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거 사다리 걷어차기입니다.
좋아, 이런 거. <laughs> 사다리 걸었어.
항상 얘기하죠. 이게 대책에 대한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우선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해드리고 시작하자면 저 솔직히 질문지 보지도 못했습니다.
네. <laughs> 아, 아, 이해합니다.
어, 어제 저한테 보내줬잖아요. 제가 오면서도 계속 이번에 육 이칠 부동산 대책을 계속 기자들 전화 와가지고 방송 시작하기 직전까지도 이거 코멘트 드리다가 막 각종 언론사들 전화 오면 이게 대책 뭐고 계속 설명해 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기자님들도 계속 전화 오니까 저도 사실 좀 죄송하지만 항상 시간 여유 있으면 편안하게 이제 쭉 자세하게도 설명해 드리고 하는데 이미 전화 통화하고 있는데 또 핸드폰이 울려.
오.
막 또 다른 기자님이야. 계속 이제 저번 주 금요일부터 전화통이 불이 났는데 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저도 그러면 이제 초조하잖아요.
아.
또 여기 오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 약간 조금 빠르게 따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거 원인은 뭐고요, 뭐고요, 뭐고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제가 지금 기자님들한테 어떤 식으로 코멘트 드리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주택자 규제, 또 다른 다주택자 규제에서 똘똘한 한 채 더 심화될 거다. 단기적으로는 소강 상태가 일시적으로 있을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결국은 또다시 서울 폭등이 올 것이고, 이거는 대출 규제가 결국 현금 없는 사람들은 집 사지 말아라, 사다리 걷어차기 정책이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고소득 전문직들이 제일 타격을 많이 받는 거고, 뭐 서민들은 사실 상관없고요. 그리고 현금 부자들도 상관없고요. 진짜 딱 얘기했었던 중산층들, 그래도 우리가 개천에서 용이 되고 싶은 분들한테 그냥 딱 바지가랑이 잡아 올라 잡고서 어디로 올라가려고 <laughs> 개천에서 탈출하려고 하면 안 된다. 딱 이거라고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려놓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왜 하필 육억이에요?
<laughs> 이게 육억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많이 받지 말아라라는 것도 있고, 아마 정부도 대출 자료들을 좀 가지고 있을 거예요.
구억도 아니고 서울인데. 네.
제가 추정컨대, 그럼 제가 한번 거꾸로 물어볼게요. 육억을 규제를 했다라는 얘기는 아마 그 정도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뭐냐면 아무래도 일반 서민들은 상관없다라는 메시지를 던지고 싶어 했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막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돈이 다 넘어가는데 어, 이걸 가지고 대출로 금융이 집값을 밀어 올립니다, 이런 얘기는 듣기 싫고, 그리고 사실 이게 문재인 정권의 십이 십육 대책이 많이들 떠올라요.
네.
이천십구 년도 십이 십육 대책이 일명 십오억 초과 대출 금지. 이거는 무주택자들도 뭐 이게 일 주택이고 다주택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무주택자라 하더라도 강남에 뭐 십오억 초과 주택을 살려고 해. 대출 일 원도 안 해주는 거거든요. 그때 사다리 걷어차기 얘기도 많이 들렸잖아요. 그러니까 또 얘기 나오는 게 분명 대출 금지시키는 건 또 아닌 것 같아. 또 분명 뭐 현금 부자들만의 잔치다 이런 얘기 또 나올 것 같으니까 대출은 해주긴 해줄게. 근데 그렇다 해서 막 대출 뭐 십억, 이십억씩 땡겨서 집 사는 거는 또 이건 좀 아닌 것 같으니까 육억 한도를 걸어버린 건데, 왜 육억이냐 라고 하게 되면 지금 이미 스트레스 디에스알 때문에 대출 받고 싶어도 대출이 안 나와요.
네.
영끌, 사람들이 자꾸 영끌 영끌 얘기하잖아요. 은행 안 가본 사람들입니다.
<laughs>
아니, 대출을 안 받아봤으니까 모르지.
참고로 은행 가가지고 저 대출 받고 싶은데 저 대출 얼마 나와요 하면 일단 연봉 얼마나 되세요? 라고 한 다음에 디에스알 딱 계산해 보니까 아, 고객님 사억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거든요. 안 돼요, 안 돼. 대출이 나오지를 않고요. 더군다나 이번에는 우회 규제도 다 차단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일 금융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삼십 년 만기로 다들 갔었고 이 금융권은 사십 년 만기를 해줬어요. 그러면 디에스알이라는 게 결국 소득 대비 이제 원리금을 감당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게 디에스알이잖아요. 그런 건데 이걸 디에스알을 우회하는 마지막 퇴로가 이제 사십 년 만기로 쫙 하게 되면 원리금 부담 능력이 조금 완화가 되니까 이제 한도가 더 늘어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것도 이번에 일 금융권, 이 금융권 상관없이 다 칼차단했기 때문에 이제는 똑같은 삼십 년 만기 조건에서 디에스알 상 이제 계산해 보게 되면 우리가 육억 정도 대출 나오려면 연봉이 일억 정도는 돼야 됩니다. 그러면 물론 요즘 연봉 일억 넘어가는 분들도 많긴 하지만 적지는 않아요.
네.
그렇다고 해도 연봉 일억이 큰 건가요? 작은 건가요?
실수령액 육백 얼마밖에 안 됩니다.
어, 후잉님은 돈을 많이 버시니까 육백 얼마밖에 안 돼요 라고 하셨지만 네.
아니, 서울 집값에 비하면.
아, 그쵸.
예.
이제 서울 집값을 노리는 사람들 치고는 사실 연봉 일억이라 하더라도 실수령이 육백 얼마인데 그건 여기서 주택담보대출 하, 이거 뭐 원리금만 막 삼사백씩 납부하기 시작하면 뭔 돈으로 생활하느냐? 그러니까 뭐 경제가 안 돌아간다 뭐 이런 얘기도 항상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십억 대출이면 더 많이 원리금을 납부해야 될 거고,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얘기하다 보니까 디에스알 규제도 나온 거고 대출 금지해야 된다는 얘기도 나온 거고, 근데 뭐가 됐던 간에 그러면 딱 얘기 나온 거죠. 연봉이 한 일억 정도 돼야지 육억 정도 대출이 나와요. 현행 디에스알 규제로 따지면. 특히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일일자로는 스텔스 디에스알 삼 단계도 시행됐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한도가 안 나옵니다. 그러면 역으로 생각해 봤을 때 서민들은 타격이 없어요. 어, 어, 내가 연봉이 오천이야. 내 연봉이 칠천이야. 그런데 은행 가가지고 대출 받으려고 했더니 이미 육억까지도 안 나옵니다. 그러면 나랑은 상관없는 규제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사다리 걷어차기다. 뭐 이미 댓글 여기 후랭이티비도 또 그 우리 댓글 부대들이 요즘 좀 도는 것 같던데. 어, 댓글이 또 달리면서 아, 저 김제경 투기꾼 또 나와가지고 어, 그 워딩 쓸 줄 알았다.
<laughs>
사다리 걷어차기라고 또 할 줄 알았다. 아유, 뭐 서민층은 타격 없고 어, 우리 이재명 정부의 어, 강력한 한방인데 어, 지금 어, 투기꾼들 부들부들 하는 거 보니까 잘한 정책입니다 라고 분명할 거라고 봅니다.
김제경 발작 버튼 눌렸노.
아, 어, 눌렸나 하면서 어?
<laughs>
너 그럴 줄 알았다. 지금 집값이 어, 사다리 걷어차, 사다리를 오히려 걷어차야 된다. 그래야 집값이 내려오고 서민들이 집을 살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오히려 진정한 주거 사다리 재건 정책입니다. 짝짝짝짝짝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렇게 속았는데, 속았는데라고 말하면 좀 그런가? 일단은 과거 복귀가 좀 안 되신 분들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네.
우리 이천십구 년 십이 십육 대책에서 대출 영 원을 만들어줬는데 집값 그래서 잡혔나요?
전혀 안 돼.
전혀 안 잡혔죠. 오히려 여기서도 아이러니한 게 당시 십오억 초과 대출금지였었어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 이천십구 년도만 한다 하더라도 십오억 초과 주택은 고가주택의 인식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현재 시점에 돌아왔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현재 시점에 십오억 주택 고가주택인가요?
아니요.
지금 강남 집값이 얼마 정도 할까요?
마포도 뭐 이십칠억, 이십구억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마포, 성동, 강동구 다 실거래가 팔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이십오억은 돌파했고요.
네.
지금 뭐 호가는 지금 이십육억, 이십칠억 얘기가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십오 평형도 신축 아파트 이십오 평형도 이십억 실거래가는 다 넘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남 집값 뭐 오십억, 육십억, 칠십억 이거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현재 대치, 개포도 다 사십억 넘겼고요. 지금 십오억이면 서대문구, 동대문구도 십오억은 훌쩍 넘어갔고, 지금 이제 서울 외곽 지역 찾아봐야 됩니다. 애초에 십오억이라는 게 과거에는 뭐 아, 비싼 주택의 상징 같은 느낌이었었는데, 우리 예전에는 기억나실 거예요. 십억 클럽이라는 용어가 있었습니다. 야, 성동구도 마포구도 십억 클럽 달성 막 이랬는데, 지금은 지금 노원구에 약간 그 삼십 년 넘어간 아파트들도 우리 상계주공, 중계주공도 십억이 넘어갑니다.
주공.
우리 재건축 사업성이 나오나요? 안 나오나요? 뭐 분담금 폭탄이 어쩌고저쩌고 이래도 십억이 넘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대출 규제 해봤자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를 미리 말씀드리고요. 어, 지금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이 좀 결론부터 얘기했었을 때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 지금 집값이 왜 올라가나요?
왜 올라간 거죠?
지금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게요. 집값이라고 얘기하면 다양한 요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더 포인트를 좁혀, 좁혀볼게요. 지금 주식시장 코스피 삼천 돌파 이러잖아요. 삼천백 돌파! 왜, 왜 돌파했죠?
이재명이 오천 만든다고 했거든요?
맞아요. 이재명이 우리 오천 갑니다라고 하니까 하, 오천은 몰라도 우리 오천 간다 했으니까 삼천은 갈 것 같았어. 그래서 삼천 돌파했고, 지금 시점에서 사천 그래도 우리 이재명이 오천 간다 했는데 사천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우리가 불과 이재명 대통령 당선 전만 하더라도 주식시장에 대한 평가가 어땠었죠?
국장 탈출은 지능순.
오, 정확합니다.
네.
국장 탈출은 지능순. 아, 미장으로 가야 됩니다. 어휴, 우리 뭐 그 얘기 하죠. 미장은 세금을 떼지만 국장은 원금을 노립니다.
맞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아, 국장 투자한 사람들 막 비아냥거리고, 그리고 뭐 대한민국의 안 좋은 기사들은 다 터졌잖아요. 뭐, 아, 한국의 삼성전자도 힘들다. 뭐 하이닉스는 뭐 어쩌고저쩌고 해도 뭐 우리 뭐야 뭐 엔비디아에서도 한국을 패싱하려는 거 아니냐. 어, 대만계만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뭐 오만 가지 막 썰들이 다 나왔잖아요.
삼성도 망한다. 막.
삼성도 망한다. 이게 망하길 기도하는 건지 뭔지 아무튼 안 좋은 얘기들 뭐, 아, 지금 뭐 앞으로 대한민국은 대기업들도 힘들고 소상공인 다 죽고 뭐 이런 식의 지금 대한민국 뭐, 뭐 이제 다 망하는 시나리오들을 떠들면서 안 좋으려고 하게 되면 안 좋은 이슈 다 이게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대통령님 바뀌었는데 주가가 다 올라가요.
네.
근데 지금 대기업들 실적 개선이 됐나요?
아니요.
안 됐어요. 바뀐 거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딱 하나. 대통령만 바뀌었고요. 우리 대통령님께서 코스피 오천을 외쳤다. 딱 이거 하나만으로 가는 건데, 사실 대통령이 바뀌었다고 뭐 코스피 올라가고 부동산 올라가고 얘기하면 좀 너무 야매죠. 안 그래요? <laughs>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우리가 그래도 자산시장을 평가하는 사람으로서 실제로 부동산 커뮤니티에 막 그런 짤들 막 돌았잖아요.
네.
우리 이정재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 이번에 나왔지만 시즌 투의 명대사, 나는 이 게임을 해봤습니다. 그것도 우리 세 번이나 해봤죠. 노무현 때 경험해봤고요. 문재인 때 경험을 봤기 때문에 이재명 시대에도 결국 또 부동산 폭등하지 않겠냐라는 얘기들을 많이들 해요. 실제로 이게 뭐 틀렸다라는 것, 아, 틀렸다 맞았다라고 말하기는 좀 조심스럽지만 그런 인식들을 사람들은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이재명 대통령이 됐으니까 진보 정권이 잡으면 항상 집값은 폭등해. 학습 효과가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 가야겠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코스피 오천, 우리 이재명은 합니다 아닙니까? 이재명은 하기 때문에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할 것 같으니까 코스피 삼천 일단 돌파한 거고, 그런데 여기까지는 일단은 막연한 기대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요. 왜요? 진보 정권이 잡았으니까 올라가요 라고 말하면 이건 사이비 아니겠습니까?
좀, 어, 이상하죠. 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근데 지금 근본적인 얘기는 사실 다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걸 두려워합니다. 뭐냐면 지금 벌써 막 돌았잖아요. 재난지원금. 아, 재난지원금은 아니고 이제 뭐, 뭐 민생회복 뭐 소비 쿠폰인가 뭔가 뭐 해서 이십오만 원?
민생지원금. 네. 네. 쿠폰과 현금. 네.
아, 쿠폰과 현금 이십오만 원씩 뿌린다라고 하고, 그것도 차상위 계층은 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뿌린다 하고, 또 우리 있는 분들은 십오만 원만 받아라.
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laughs> 참고로 저 우리 문재인 정권 때 코로나 재난지원금 못 받았습니다.
아.
아, 그 부동산 가지고 있다고 또 안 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다른 걸 받으셨잖아요.
뭘 받았죠?
자부심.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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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자부, 그때 자부심만 받으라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야, 너,
세금은 훨씬 많이 내는데 자부심만 줬어.
세금은 훨씬 많이 내는데 받는 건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아마 이번에도 뭐 십오만 원 주겠죠?
네.
<laughs> 십오만 원 주면 이거 십오만 원 받는다고 스테이크 썰고 그러지 못합니다. 이거 고이고이 가지고 있다가 세금으로 다시 토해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이거 좋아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우리 자산가 분들께서는 우리 버틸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 많이 하거든요. 세금 걱정을 좀 많이 하셔야 된다 얘기를 해요. 일단은 어, 얘기가 좀 돌 것 같으니까 다시금 돌아왔었을 때 우리 앞에 육 일칠 대책 내용을 좀 먼저 정리하면 결국 핵심은 그거예요.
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부분들이 걱정이 되다 보니까 자산시장으로 막 돈들이 막 들어오는 거였잖아요. 지금 현재 대출금리는 여전히 높습니다. 사 퍼센트 전후하거든요. 근데 대출금리가 왜 이렇게 높아요? 지금 정부가 은행들 보고서 야, 야, 가계부채 관리 안 해? 하니까 은행들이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충성충성 속으로 웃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예대마진이 역대급이고요.
아.
지금 예금금리는 다 박살났어요. 예금금리 다 박살났지만 어, 그럼 원래 예전 같았으면 야, 언론에서 예대마진이 역대급입니다. 성과금 장치합니다. 은행들 실적이 장난 아니에요 라고 하면 야, 대출금리 안 낮춰? 라고 해야 되는데 아유, 대출금리를 낮추고 싶었더니 가계부채를 관리하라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래도 받을래 할 정도로 높여놔야 안 받을 거잖아요.
음.
그럼 명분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 은행들은 속으로 웃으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지금 뭐 낮추고 싶은데 정부가 못 낮추게 합니다 라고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명분도 좋고. 아.
지금 그 와중에 여기서도 더 대출 규제를 걸어버린 게 이번 핵심인데, 근데 대출 규제를 건다라는 거는 결국 현금이 없는 사람들이 주거 사다리를 통해 가지고 내가 내 집 마련 하고 싶은 사람들이 차단한다는 거거든요.
네.
주거 사다리 이제 발로 찼어요. 그건 내 집 마련 이제 못 하겠죠? 그럼 못 하니까 끝인가요? 왜냐면 근본적인 원인이 뭐라고 했었냐면 돈을 살포하잖아요. 뭐 우리 민생회복 쿠폰인지 아무튼 뭐 그거 뿌리고 지원금 뿌리고, 그리고 또 뭘 하죠?
빚탕감.
빚탕감도 해준다 하고, 아 <laughs> 빚탕감, 그렇죠. 빚탕감도 해주고, 일단 이 당장 이번에 추경 삼십오조 얘기 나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현금 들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 경험해 봤잖아요. 문재인 때 현금 들고 있는 사람 바보 됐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학습 효과가 돼 있는 거죠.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집값 잡아줄 거라고 믿었지만 지나고 보니까 집값은 더 올라갔네. 그러니까 지금 빨리 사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했었고, 실제로 대통령님이 바뀌었을 뿐이지만 사람들이 막 달려가면서 집을 막 샀었고, 이번에 대책이 나왔었지만 항상 대책 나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지금 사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근데 이제 단순히 대책 나왔지만 뭐 학습 효과, 유동성 이렇게만 얘기하면 조금 사이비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대책에 대해서 좀 더 풀어보도록 하자면 일단 그거예요. 일단은 육억의 기준은 무엇이냐? 육억 대출 나오려면 연봉 일억이 넘어가야 됩니다. 연봉 일억 넘어가는 고소득자들에 대한 대출만 차단한 거다. 연봉 일억도 안 되는 우리 서민들은 보호해 준 겁니다. 연못물 아직 따뜻한 거죠. 우리 연못에서 가재, 붕어, 개구리 아직 살기 괜찮으니까 서민들을 규제한 게 아닙니다라는 시그널을 준 거다라고 볼 수 있고요.